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탐방의 김세연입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발을 편안하게 해줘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안전하고 편한 수제화 전문점이 새롭게 오픈했다고 해서 찾아봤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리마스타에서 기능성 수제화를 만나보시죠.
누구나 걱정하는 건강, 아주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죠. 에너지 리턴 힐링 시스템.
세계 이십팔 개국 특허를 획득한 기능성 수제화 리마스타가 드디어 노던 백육십삼 가에 그랜드 오픈했습니다. 디자인도 칼라도 내 맘대로 내 발에 딱 맞게 수제로 주문 제작하며 다양한 의류도 함께 판매합니다.
우리 건강주치 리마스타와 함께 모두 건강하세요.
네, 이번에 플러싱에 새로운 수제화 바람을 일으키신 리마스타 사장님 지금 나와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와 간단한 회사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리마스터의 에드워드 정입니다. 아, 저희 회사는요, 수십 년 동안, 그러니까 신발과 인솔, 또 outsole, 그런 소재 개발과 또 발 과학을 접목시켜서 항상 건강 신발만 디자인해 온 회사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지금 제 앞에는 다양한 수제화들이 놓여 있는데요. 기능성 수제화라고 하니까 건강에 좋다고 이렇게 인식은 되는데 어디에 좋은 건지 사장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예. 예, 일단 저희 신발은 뭐 디자인도 건- 다른 건강 신발에 비해서 뭐 예쁘지만, 예, 이제 저희는 function이 정말 좋은 신발입니다.
네. 예쁜 것 같아요, 정말. 네.
그러니까 특히 뭐 당뇨가 있으신 분들, 또 허리, 척추, 또 무릎 관절, 뭐 좌골신경통, 또 발바닥의 근육적증 같은 이런 어, 질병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신발입니다.
음. 음. 네, 이렇게 보니까 기능성 신발이라고는 하지만 어, 정말 겉으로 봤을 때는 외관 그냥 일반 신발 같이 디자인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요즘에는 건강을 생각하는 나이, 연령대가 뭐 연세 드신 분뿐만 아니라 또 젊은 층들도 뭐 건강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자세도 이렇게 예뻐지고 하니까요.
그렇죠. 맞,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런 분들이 너무 이렇게 디자인을 또 약간 또 무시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저희가 또 디자인 쪽에도 좀 더 더 신경을 썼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사장님 보니까 어, 건강에도 좋지만 디자인도 정말 고급스럽고 정말 기능성 수제화라고 겉에서 봤으면 마-, 보면 모를 정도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저희가 이 수제화에서 그 저 본인의 마음에 드는 디자인과 색상을 또 직접 고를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신발 같은 경우에 이게 베이, 저기 베이직은 이게 아이보리 컬러지만 여기 이렇게 아이보리의 블루지만 만약에 이걸 난 본인이 아, 나는 레드로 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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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저희가 레드로 만들어 드리면 돼요.
네. 오, 그렇구나. 핑크도 가능한가요?
어, 그러니까 모든 컬러가 다 가능하진 않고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그 제한된 컬러 안에서 예, 그쵸.
네. 어, 칼라 안에서 선택하실 수 있다. 그럼 여기 베이지색도 변경이 가능한 거예요?
예, 그쵸. 막 이렇게 블랙 이게 똑같은 디자인이거든요.
음, 블랙으로. 어, 같은 디자인인지 몰랐어요.
예, 똑같은 질라, 디자인인데 이건 베이지 블랙이고 이건 베이지가 아이보리 컬러고.
말씀하기 전까지는. 예. 어, 그렇구나.
그리고 또 저희 신발은 모든 게 다 백 퍼센트 가죽이고 방수가 됩니다.
음, 네.
워터프루프라서 비 올 때 신으셔도 예, 예,
어, 워터프루프. 네. 근데 이 수제화가 또 장인이 직접 한 땀 한 땀 만든 수제화라고 들었는데 어떤 건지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예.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mass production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잠깐 제가 사진을 좀 가지고 왔는데 이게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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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렇게 <laughs> 보면 이게 저희 그 한국에 있는 공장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어, 직접 이렇게 손으로 만드시는구나.
이렇게 그쵸? 이렇게 이제 이거는 이제 광을 내는 과정이고 이게 처음에 이렇게 베이직으로 처음에 이제 원단이라고, 원단이라고 하죠.
음. 네. 네네.
가죽 원단을 이렇게 골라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텝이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outsole까지.
그렇구나. 그런데 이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간 수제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비쌀 것 같다 이런 선입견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가격 면에서는 저희가 또 어떠, 어떨까요?
글쎄요.
네.
어, 생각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뭐, 타 회사의 건강 신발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글쎄요.
네. 네.
가격이 제 생각에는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저희가 그 가격 대비, 그러니까 건강에 큰 도움을 주니까 건강을 신는다고 생각하시면 결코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또 수제화로 만든 만큼 또 오래 신을 수 있고 또 깔창을 교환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만약에 저희가 이제 손, 어, 소비자분들께서 이제 오랫동안 신으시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이 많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예. 네. 그쵸.
예, 그 이 부분은 저희가 새 거로 교체해 드립니다.
네. 교체도 가능하고 그렇게 따지면 이렇게 비싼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교체하는 거는 또 에이에스 이런 게 가능한가요?
어, 만약에 저희가 warranty 기간이 있는데 지나가면 저희가 이제 일정 수수료를 받고 교체해 드리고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택배비만 받고 한국에서 와야 되기 때문에.
네. 어, 네. 어, 그렇구나. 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사장님 보니까 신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데요.
예, 맞습니다.
네, 이 신발에 대해서 이렇게 좀 하나씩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먼저 이 신발부터 한번 볼까요? 네.
예, 이 신발은 그 여자분들이 좀 똑같은 이제 기능성으로 만든 거 맞습니다.
네. 네.
저희 모든 신발은 다 기능성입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똑같은 그 발음을 가지고 있고, 근데 이제 단화식으로 만드셔, 만들어서 여자분들이 뭐 스커트에 신으셔도 되고, 또 가볍게 이제 뭐 가까운 데 가실 때 신으셔도, 예.
네. 네. 오. 음. 네. 편하게 신을 수 있는. 네.
그리고 저 약간 가죽도 좀 약간 투톤으로 좀 틀리게 만들어서 또, 예, 맞습니다.
네. 네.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고. 네. 그렇군요.
예.
또 다른 신발을 또 하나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어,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골프화거든요.
네. 네. 골프화가 이렇게 멋있어요? <laughs> 네.
근데 뭐 골프 쳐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골프화도 이제 장시간 동안 운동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오래 서 있으면 발도 아프고요.
그렇죠.
네.
근데 근데 그렇게 건강형으로 만들어서 그 대부분 골프화를 보면 여기가 이게 뺐다 꼈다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음.
다른 타 제품들은.
네.
근데 저희들은 그거를 새로 업그레이드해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네네. 어. 어, 업그레이드해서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
어.
그러니까 이렇게 펜단토, 펜단 레러로 돼 있어가지고 어느 옷에도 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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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어울릴 수 있고. 음, 그렇구나. 사장님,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요거는 밑바닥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이 막 있어서.
<laughs> 예.
이거는 왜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의 하나의 디자인이라고 보면 되죠.
네. 아, 디자인으로.
예,
아, 이거는 뭐 빠질 수는 없는 건가요?
예. 이거는 빠지진 않고, 예, 예.
아, 디자인이 이렇게 밑바닥까지 <laughs> 예쁠 수 있구나.
약간 디테일이, 예, 예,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신발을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제가 여자 신발로 이렇게 좀 하나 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예, 예, 예,
네, 요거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신어봐도 될까요, 사장님?
예, 예.
네. <laughs> 어, 어머. 제가 오늘 스커트를 입고 왔잖아요. 근데도 뭔가 기능성 수제화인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예, 약간 구두 같은 느낌도 나고 되게 편하네요, 사장님. 걸을 때마다 느낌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편합니까? 예.
밑에 깔창 느낌이 폭신폭신하면서도 그냥 일반 땅에 닿는 느낌이 일반 신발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어요.
어떤 여자분은 이걸 신어보시더니 구름 위를 걷는다고.
예, 네. 그런 느낌 맞는 것 같아요. 진짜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그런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고요.
예, 그런 느낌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젊은 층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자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렇게 자세도 좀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것 같고 또 자세가 바로 잡히면 이런 다이어트나 이렇게 몸매 교정에도 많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사장님 그러면 이 기능성 수제화가 특히 어떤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또 왜 꼭 신어야 하는지 이유를 좀 강력하게 말씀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아, 제 생각에는 모든 분들에게 다 필요합니다. 근데 특별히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 장시간 서서 일하시는 분들, 뭐 의사분들도 있을 수 있고, 간호사분들, 또 뭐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뭐 그 외에도 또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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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신발은 솔직히 요즘에 많은 시간이 없잖아요. 운동할 시간이 마음 먹기만 하지 또 실질적으로 이렇게 액션을 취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신발은 진짜 걷기, 신고만 있어도 건강해지니까 꼭 필요하다고, 그런 분에게 더더욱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음. 네, 사장님, 여기 신발 말고도 다양하고 예쁜 옷들이 있는데 예쁜 옷들 이런 건 어떤 건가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 매장을 처음 낼 때 어, 신발보다는 또 옷도 살짝 구색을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저희가 가져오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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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예.
오늘 제가 이 입은 의상도 사장님께서 이렇게 직접 골라주신 건데 시청자 여러분 어떤가요? <laughs> 네, 그리고 또 다양한 블라우스랑 예쁜 옷들이 있는데요.
예.
이 옷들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 저희 옷들은 이제 매주 신상이 들어옵니다.
네. 매주 신상이 들어온다는 점.
예.
네.
예. 그리고 모든 옷들은 다 한국에서 가지고 오고요.
네.
그리고 또 저희 또 가장 또 큰 장점은 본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 사진을 가지고 오시면 비슷한 걸로 찾아드려요.
네. 오, 정말요?
그러니까 예, 찾아가는 서비스?
네, 그렇군요. 찾아가는 서비스.
<laughs> 네.
<laughs> 어, 매주 와서 이 트렌드를 빨리빨리 캐치하고 또 자신한테 맞는 스타일을 직접 얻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원스톱 쇼핑이 가능한 리마스타였습니다.
네네. 네. 그쵸.
네, 오늘은 플러싱에 위치한 리마스타에서 기능성 수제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신에게 꼭 맞는 수제화로 자세도 바로잡고 발 건강도 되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비즈니스 탐방이었습니다.